한의사 왜 되셨어요, 원장님?
<laughs> 이렇게 갑자기.
우선 장가를 잘 가야 되니까.
<laughs> 어.
아직 실패.
아.
<laughs>
저는 어렸을 때 저희 아빠가 수지침을 놔줬어요. 지금은 그렇게 막 밖에서 하면은 큰일 나죠.
지금도 이제 집에 가면은 이제 침을 안 들고 가면은 집에서 그럴 거면 왜 왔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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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희주입니다.
한희즈입니다.
<laughs>
아, 이거 미리 얘기 안 하고 이렇게 하나씩 자꾸.
컨셉입니다.
네, 좋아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 한의사는 왜 됐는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음.
한의사 왜 되셨어요, 원장님?
<laughs> 이렇게 갑자기.
우선 장가를 잘 가야 되니까. <laughs> 결혼을 이제 중학교 때쯤 어, 혼자 힘으로 장가가기가 쉽지 않겠구나.
<laughs> 어렸을 때부터? 음.
나의 이런 외모를 보면은 뭔가 나의 능력이 좀 필요하겠다.
아, 잘 객관화가 잘 됐었구나.
아니, 직업으로 봤을 때 되게 매력 있어 보이는 게 한의사긴 해가지고
아,
뭐 어떤 매력이?
어, 우선 뭔가 보여진 이미지가 조금 뭔가 좀 지적이고
어,
음,
어, 돈도 나쁘지 않게 잘 벌 것 같고 또 약간 착한 사람 같긴 하잖아요.
어. 아, 착한 사람이 되고
그래도
음.
싶었어요.
그쵸, 이제 도와주는 거니까, 남을 좀 도와주는 거니까.
아, 남을 이렇게.
그래서 장, 장가를 잘 가기 위해서 <laughs> 뭐 한의사를 하긴 했습니다. 뭐 아직 실패.
어. 아,
<laughs> 네네. 어, 이제 원장님은 뭐?
네.
저는 조금 더 멋있는 <laughs> 이유로.
음,
<laughs> 아니, 저희 때는 그거 있었잖아요. 드라마
음, 허준.
아, 맞아요, 맞아.
허준,
어,
허준.
허준.
어.
어.
저는 진짜 열심히 봤어요.
저는 나는 안 봤어요. 근데
사실 저도 안 봤어요, 근데.
아, 그래요?
<laughs> 근데 되게 많이
뭐?
되게 유행,
봤더라고.
네.
유행이긴 했는데.
어, 맞아, 맞아.
저희 전 세대 때는 이과생들은 포항공대 카이스트 가는 게
음.
아,
사실 어, 제일 메인 그거였었는데 저희 때는 다 한의대 가겠다고 막
음.
음,
그러던 시기잖아요.
음. 맞아.
그 드라마.
그때 막 붐이 막 있었긴 했었죠.
그쵸, 그쵸. 대장금 영향도 막
그때가 뭐,
맞아, 맞아,
있고.
아,
맞아.
그래서 저는 아, 이거다.
<laughs> 트렌디하다, 트렌디하다.
<laughs> 근데 저는 아, 그렇죠. 영향을 진짜 되게 많이 받아서 음, 내가 한의사 해야 되겠다 생각했죠.
음.
원장님은 그러면?
저는 어렸을 때 저희 아빠가 수지침을 놔줬어요.
어,
아, 어,
그리고 그리고 집에 동인도 있었고, 그래서 <laughs> 이렇게 체하면 이제 아빠한테 침 맞고, 뭐 어디
음,
어,
안 좋다 그러면 또, 또 침 맞고 이래서 되게 익숙하기도 했었고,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어,
음,
효과를 봤으니까 그래도 아,
어, 해야지?
그렇죠, 그렇죠.
이걸 내가 나중에
어, 약간,
어,
내가 해야 되겠다.
어, 그리고 너무 좋아 보이긴 하더라고요.
음, 음,
이렇게 친척들이 아플 때도 아빠 가서 해주고, 다른 데 가서도 이렇게 도와줄 수 있고, 그래서, 어, 좋은데?
음,
<laughs> 하게
음.
근데 원래 이제 그렇게 하면은
되었던. 음.
그러니까
네, 안 되, 안 되는 거죠, 지금은.
지금은, <laughs>
그렇죠.
그래도
지금은, 지금은.
그러니까 옛날에는 저희가 이렇게 생활 속에서 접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았어요.
음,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의사라는 직업을 좀 이렇게 친근하게 볼 수 있는 게 많았는데 지금은 안 되죠.
나와도. 음, 음, 맞아요. 어, 그, 그쵸. 지금은 그렇게 막 밖에서 하면은 큰일 나죠. 잡혀가죠, 잡혀가죠.
아니 이제 우려, 우려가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막.
그렇죠. 옛날에는 이제 그런 의료행위 구분이 명확하지
음, 음.
음, 음.
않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딱 한의사의 면허가 있어야지만 제한되는 행위들이 있으니까 옛날에 뭐 우리 이서지 원장님 경험 때문에 <laughs> 훌륭한
<laughs>
<laughs> 어, 덕분에 면허를
한의사분 되셨지만 예,
맞아요. 이제 지금은 조금 더
취득하여, 네, 허락을 받고,
네,
체계적으로
<laughs> 네.
네, 그렇죠.
공부해서, 네.
명절 때 이렇게 부모님이나
음, 음, 맞아요.
음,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도와드릴 수 있기도 하고, 음, 그래서 너무
그렇죠. 어, 음.
지금, 지금도 이제 집에 가면은 이제 침을 안 들고 가면은 그래서 그럴 거면 왜 왔냐.
좋아요, 사실.
엄마, 아빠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제 제가 와서 침 놔줄 걸
예, 준비하고
무용하다.
기다리고 있는데, 어, 나 그냥 온다.
이렇게, 어. 아플 때 이렇게 준비해놨는데?
반찬통만 막 이렇게 갖고 오면은 다음에 다시 와라 막 그렇게 하신다거나, 어째 침을 갖고 가야지 집에서 좋아하긴 하는 거니까.
음, 맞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도 그렇고.
음, 그쵸.
음, 아, 맞아요.
약도 좀 잘 먹을 수 있어서.
음, 음,
약도 지금 계속 주기적으로 보내드리고 계시죠?
음,
오.
아니요? 어, 항상 요구하시던데 약이 떨어졌다. 어, 요즘 아빠는 여기가 안 좋다더라. 뭐 그러면 이제
음.
음.
맞춰서.
상비약으로 이렇게 몇 가지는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어, 맞아요. 감기약 이렇게 좀
음,
감기약, 뭐 근육통이나 그쵸.
챙겨드리고, 맞아요. 맞아, 맞아.
뭐 체했을 때 먹는 거나 이런 것들.
음, 음. 맞아요. 어, 주변에서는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내가 한의사인 거를 어, 좋아하면서 뭐 이제 필요한
음,
예.
것들을 많이 예, 도움을 받고 어,
도움을 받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
어.
그렇게 하는 거니까.
조카 선물도 이제 막 그냥 성장 보약 이런 거 잘 해주고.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럼 되게 한의사가 되려고 마음먹으신 이유랑 <laughs> 실제 쓰임이
매우 부합하게.
그럼 이제 그것도 언젠가는 나의 목표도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다, 예.
아, 장가 잘 가려고.
아, 왜 안 된다고만 생각하는지.
이렇게 해야죠. 뭐, 아, 맥 좀 잡아봅시다.
음.
뭐 이렇게 하고.
아, 아, 뭐 이제 뭐 저, 저와 <laughs> 소개팅했던 여러분들이 아시겠, 뭐 그렇게 이용하진 않았어요, 잘.
아,
어, 이제 주로 대부분은 막 그렇게 이용한다고
아, 이제 해보세요.
그러면 어렸을 때 생각했던 그거랑 만족도는 비슷하진 않겠네요?
하던데, 그거는 아직까지 충족을 못했는데, 어, <laughs> 한의사로서 좀 어쨌든 환자를 대면해서
아,
음,
얘기를 많이 해야 되고, 의료 쪽에 있는 다른 친구들보다는 한의사들이 조금 더 환자한테는 개인적인 관심을, 사적인 거 말고 이 환자의 개별적인 <laughs> 몸 상태를 어, 더 많이 궁금해 할 수밖에
음. 조심해야 돼.
아, 맞아, 맞아.
없는 것 같아요. 진료를 하기 위해서는.
상황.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그런 걸 좋아하는 거를 나중에 깨달았어요.
음,
그래서
아,
음,
지금 아, 내가 한의사가 된 게 되게 다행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음,
음,
거고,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그것만 해도 되게 만족도가
음,
음, 음.
있는 편이긴 해요, 저는.
음.
그러게요. 원장님 언제 제일 약간 만족도가 높아요?
아, 저는 근데 진짜 만족도가 엄청 높기는 한데
백 점 만점에 몇 점이죠?
한데 왜?
백 점 만점이에요? 백 점이죠.
어, 한 개가 나왔는데?
오, 아쉬운데? 백이십 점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근데 저는 한의사가 된 거를 진짜 후회한 적은 진짜 없는 것 같기는 해요.
음,
어렸을 때야 그냥 진짜 뭐 드라마 보고 뭐 환상에 젖어서 어떤 한 장면이 뭐 뇌리에 남아서
음, 음,
음,
이렇게 시작하긴 했는데 질병을 치료한다는 개념보다는 뭔가
음.
음, 음,
회복을 위해서 좀 도와줄 수 있고 사실 삶의 질도 전 좀 좋은 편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맞아요. 진짜 그러죠.
어, 그래서 되게 시시각각 자부심 느끼면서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음,
한약도 너무 몸에 좋은데 이걸 내가 이렇게 매일 먹을 수 있다니
음.
아, 맞아, 맞아.
<laughs> 어, 이런 것도 너무
<laughs> 내가
약은, 약은 뭐
좋고.
먹는다, 이렇게.
항상 챙겨
<laughs>
네, 그렇죠.
먹는 거니까.
어, 맞아.
그런 부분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 그쵸.
원장님은?
저는 어렸을 때부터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만족도의 개념으로 봤을 때는.
음,
네, 약간 어렸을 때 꿈꿨던 것보다 좋다.
좋다, 좋다.
<laughs> 좋다, 좋다.
어.
네, 풍요롭다, 좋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얘기해 보신 거 어떠세요? 저는 좀 의외였어요.
왜요?
어, 사실 이유가 <laughs> 장가를 잘 가려는지 몰라서.
네, 아직 달성은 못했지만 곧 <laughs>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자막 띄워드릴까요?
어.
우리 원장님 장가 보내기
<laughs> 안 되지, 안 돼.
공개
프로젝트.
그거, 네.
<clears throat> 다음에 꼭 좋은 소식으로 영상에 담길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네. <laughs> 아, 네.
<laughs> 그럴 수 있는.
이대로 사라지진 않겠죠?
어, <laughs> 네.
네.
꼭 그럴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라면서. 그러면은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저희 다 돌아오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laughs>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